가구리스, 오구리밥. 완벽한 아침이다. 내 몰골 빼고.
아, 근데 김치가 땡기네. 계곡 가자고.
어디 갈 거냐고.
근데 가까워.
가까워?
응.
어디 있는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여 앞에 있는 거 가까운데.
아, 그, 아, 여기서 흘러나오는 걸 수도 있겠다.
그래. 여기서 놀라니까 나 여기서 누워있을게.
아, 뭔 소리야.
아, 지금 계곡 가면 얼어 죽는다니까?
안 얼어 죽어. 물 따뜻해, 지금.
아니, 이 날씨에 계곡 가면 얼어 죽어.
햇빛이 이렇게 쨍쨍한데 무슨 따뜻해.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음.
말이 왜 안 돼? 얼어 죽는다니까.
나도.
콩콩.
해리 빌리지.
하회 빌리지. 백오십 미터 앞 셔틀버스 무료 운행. 음흠. 저
매표소가 왜 있는 거지?
돈 내야 된다며 하회마을.
각시탈이다, 각시탈.
각시 커피스.
넌 지금 아가 땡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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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땡긴대.
아. 아.
어,
아.
아가, 아가 날 땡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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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매표소 도대체 몇 개가 있는 거야?
와, 저기 앉아서 막 식사들도 하고 그러시네. 여기도 안동 찜닭이야? 다 찜닭 파는데요?
그렇겠지.
오, 사람?
반마리, 반마리에 사만 원? 오, 쉣.
어, 쉣. 물가가 여기도 세 배로 뛰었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발길 닿는 대로 가?
당연하지.
셔틀버스 타고 갔다가 티켓 안 샀다 뭐라 하면 어떡해? 거기도 사는 데 있겠지?
기억이 안 나. 어, 여기 빙수 맛있겠다.
와봤다며요. 오, 오, 밀크, 밀크 빙스?
빙수 먹고 갈까? 빙수, 빙수.
세계 가면여행 하회 세계탈 박물관.
어, 가보자, 한번.
아, 여기 탈 종류 이렇게 나오네.
좋아.
어, 탈들 무섭게 생겼어 다. 아, 얘는 좀 귀엽다. 양반 탈. 어? 반대쪽에도 있었네? 말뚝이. 포도부장이요? 아, 포도부장. 뭔 소린가 했네. 얘는 수염이 아주 그냥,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인데 수염이 점점 길어지네. 저 수염이 길어지면 더 따뜻한가? 어, 여기가 약간 원래 내가 알던 그런 탈. 별게 다 있구만. 에이, 엄청 커. 사자탈이다, 사자탈. 옛날에 로아에서 딱, 딱 이, 이런 거 뭐냐 아이템으로 줬는데, 그저 사자탈 쓰고 막. 그래, 저거 저거 내가 말한 게 저거야. 이런 걸로 변신하는 딱 그런 아이템이었다고. 어, 원래 써볼 수도 있네. 코로나 때문에 못 써본데 아쉽구만. 오, 엄청 많네. 뭔 탈이 이렇게 많아? <laughs> 이건 뭐야? 이것도 탈이야? 십이지신 탈? <laughs> 귀엽네. 아니, 용 저거 나무까지 꽂아놓은 거 실화야? <laughs> 여긴 중국 가면? 아, 그렇네. 지금 세 개의 탈 가면이었지? 나 다 한 탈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많은가? 왜 이렇게 많다 했어? 메롱을 하고 계시네. 여기, 여기 뭐 다 메롱을 하고 있네. 다, 다 혀를 내밀고 있어.
저 이거 난 이거 보는데 갑자기 메이플이 생각나냐? 이거 투구 어덜덜.
너가 생각하는 게 뭔지 정확히 알고 있지. <laughs> 이름 뭐였지 이거?
아, 까먹었어. 아, 이게 몇이었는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올스타로
아주 센세이셔널한 투구였지. 콘 드라마. 이건 인도야?
자, 갑자기 움직이면 바로 기절.
저, 갑자기 갑자기 움직이면 바, 바로 기절. 어, 얘네도 좀 귀엽다. 캐나다 이누이트의 고래뼈로 만든 인형? 고래뼈로 만들었다고? 고래 잡기도 힘들 텐데 이거 뭐 어떻게 고래뼈로 만들었디야? 대단하구만 기래. 어, 아프리카 콩고 짐승뼈에 새긴 조각상. 잘 만들었네.
그래? 아, 여기로 가야
아, 매표소 여기 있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다.
어, 맞네. 하회마을은 마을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네. 요건 또 몰랐네.
인위적으로 조성된 가옥이 아니래. 대박.
진짜 옛날부터 있던 그거라는 거잖아. 그대로. 뛰어야 돼?
응?
뛰어야 돼?
한국의 역사마을.
꿀차례래. 맛있겠다.
수제 식혜래. 맛있겠다.
단물?
<laughs> 단물, 단물.
핸드메이드 단물.
단물 최고지. 이야, 시골 느낌 제대로다, 야.
아, 날씨 끝내준다.
날씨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열애 생겼구만.
안내소 옆에요. 셔틀버스 내렸잖아요. 여기 그죠? 전수관에서 하회 별신부 탈놀이가 무료로 공연되고 있어요. 그리고
아, 그래서 사람 다 졸러 가셨구나.
예, 한 시간 동안 되는데요. 도중에 나오셔도 돼요. 나오셔도 되고요.
보러 가야겠다.
그다음에 뭐, 예, 뭐 탈놀이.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
어, 뭔 소리가 나네.
덩, 기다코.
어, 화수목금토일 월요일 빼고 두 시에 맨날 하나 보네.
어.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참 많이 왔구나. 오늘같이 좋은 날 내형 나온 김에 춤이나 한번 추고 놀다 갑시다.
하.
아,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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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어서 손님들 한번 타가 오줌 싸고 댕기면 이놈은 소를 잡아가지고 오늘 잔치 한번 해봅시다. 예이.
재밌구만.
아, 재밌구만. 소가 오줌 싸는 디테일이 아주 훌륭했어.
어, 그러니까.
<laughs>
디테일이지, 디테일.
히스토리 하우스.
어? 역사? 아, 어, 아 왼쪽이래.
어, 뭐야, 닫았네. 아, 이쪽이야? 아, 그렇네. 소가스, 소가스. 뭐야?
아, 닫았잖아.
아, 여기야?
어. 아, 모형 조립하는 것도 팔고 그런 거네.
어. 어, 디아이와이. 별건 아니네.
또, 또 팔아, 또. 말했잖아. 겉은 이래도 안에 들어오면 최신식이라니까. 가스레인지 있고 뭐 전자레인지 있고.
들어가면 바로 로봇 청소기 돌아다니고 있어?
어. 바로 와이파이 바로 빵빵하고.
<laughs>
기가 와이파이로다가.
할머니가 찐이야 하고 있는 거야?
음.
네. <laughs> 부르셨어요.
할머니.
하지마. 진짜 나와. <laughs> 진짜 나오시면 어떡하려 그래. 아, 한적하니 아무도 없어서 좋다, 야.
좋구나야. 어, 저거 에어컨.
어?
캐리어 있는 거 봐봐.
에어컨 딱 걸렸어.
어, 저 실외기 바로 달려 있는 거 봐. 실외기 바로 들켰죠?
에어컨 있으면 써야지.
아, 나 에어컨 에어컨 사야 되는데.
정작, 정작 우리는 없는데 <laughs> 더 낡아 보이는 집 에어컨 있고.
그러니까.
와, 근데 애기들은 오면 키가 작으니까 재밌겠다, 되게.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이 키가 작으면 보이는 시야가 이게 전부인 세상 아니야.
그치?
그냥 미로 같고 재밌을 것 같아.
진짜야?
와, 찐따들이 원래 미로, 미로 같은 걸 좋아해. 와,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조용하다. 니야! <laughs> 그냥 이렇게 진짜 마을 구경하는 거구나.
그러게.
아, 근데 확실히 느낌 있네.
할머니. 느낌 있어?
어.
어, 여기는 봐도 되는 건가 보다.
마을이 통째로 이러니까 진짜 옛날로 회, 회귀한 느낌이잖아.
아, 류성룡의 증손자래. 류성룡이 누군지 알아? 서해 류성룡? 아, 맞다. 안동이 류성룡이랑 그거지.
유승용?
류성룡. 한때 그 아이 류성룡이고.
네, 수원 왕갈비 통닭?
어, 저 시골 냄새 난다.
그러니까
어, 진짜 리얼 시골, 시, 땡 시골 냄새 나네.
좋다.
<laughs> 오늘, 오늘도 밖에서 자야 되겠다. 오늘도
또 여기서 자면 딱인데.
꿀이긴 한데.
진짜 너무 아쉽네. 바람도 시원하니. <laughs> 와, 여긴 뭐야? 와, 저 물 근처 가보고 싶다.
방수진에 뭐?
낙동강이잖아, 저거. 저 낙동강이야.
개소리야. 낙동강이 안동에 왜 있어?
써져 있는 거 보고 읽은 건데.
어.
와,
삼백십팔 킬로미터잖아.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게 무슨 낙동강이야, 이게.
무식하다 무식해. 증명해버렸지? <laughs> 딱 걸렸지?
좆됐다, 좆됐다.
제비다 제비.
왜 다리 고쳐주게?
<laughs> 바로 박스 틀어서 금은보화 비트코인에 싹 다 박아.
싹 다 박아, 싹 다 박아.
<laughs> 싹 다 박아, 싹 다 박아. 아, 근데 진짜 구름 하늘이 진짜 너무 예쁘다 오늘.
뭐야?
여기?
아, 카페래.
아, 카페야?
어.
사랑스러운 달순이네구나. 와, 단호박 식혜도 팔아.
가로막 단물?
<laughs> 단호박 단물. 뭐지? 공연 끝났나? 사람들이 슬슬 보이네.
고양이다.
어? 에용. 에용. 거기 구멍으로 들어갈 거야? 오, 진짜 들어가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저 어디 집 안에 평, 앞에 평상 같은 데 앉아서 수박 까먹으면 달달하겠다.
아니, 여행 그냥 자꾸 수박 얘기밖에 안 해.
근데 여름 되면 이제 수박, 수박도 오지게 먹어야지.
수박, 수박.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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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수박 먹을 때 진짜 수박 소리 나서 수박, 수박이잖아, 과일이랑.
아, 뭔 소리야.
수박, 수박. <laughs> 진짜야. 진짜야.
박 안에 물이 많아서 수박이잖아.
에? 진짜 먹을 때 수박, 수박 소리 나서 수박이라니까.
소리야.
어쨌든 이렇게 하회마을까지 돌아봤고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어, 여기까지. 빠윙. 인사해 빨리.